우리가 사도행전을 이제 보려고 하는데요. 이 사도행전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 누가가 쓴 겁니다. 누가가 어, 사도행전을 쓰면서 제일 먼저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하였노라. 자, 먼저 쓴 글에는 바로 누가복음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재밌는 게요. 이 데오빌로라는 이 말이 이게 이제 헬라 말인데요. 테오스, 필로스, 예, 이 두 가지가 합쳐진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친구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친구, 누구를 말하는 걸까? 이 데오빌로라는 인물이 실제 인물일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 데오빌로라는 이 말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친구라는 이 대상을 놓고 지금 누가가 편지를 쓰듯이 이제 쓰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 데오빌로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먼저 쓴 글, 바로 누가복음이죠. 누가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고난을 받으시고 돌아가셨는지를, 그리고 어, 친히 살아계심을 사십 일 동안 나타내셔서 어, 제자들과 함께 부활하신 이후에 사십 일간의 행적을 기록한 책, 바로 누가복음을 말하는 거죠. 그 누가복음에 자세히 적었다는 겁니다. 그 이후의 일들에 대해서 이제 기록하겠다는 거예요. 사도행전이 쓰여진 때가요, 예, 에이디 육십일 년에서 육십삼 년 정도로 봅니다. 에이디 육십일 년에서 육십삼 년까지 그 시기에 이제 누가가 사도행전을 기록했는데, 사도행전을 기록한 곳은 아마도 가이사랴가 아닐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육십사 년이 되면은요, 에이디 육십사 년이 되면 네로가, 네로 황제 여러분 아시죠? 네로 황제가 그리스도인들을 아주 많이 핍박을 합니다. 그 네로 황제의 핍박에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희생되기 시작해요. 순교를 합니다. 베드로가 순교를 하고 그 다음에 어, 사도 바울이 순교를 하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의 순교가 이 사도행전에 사실 그대로 이렇게 그 베드로와 사도 바울의 행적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그렇게 자세히 기록했는가? 누가가 사도 바울과 함께 같이 동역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잡혀있을 때도 누가가 같이 그 감옥에서 면회를 하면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또 그리고 사도 바울에 대한 그 전도 여행에 대한 이야기를 다 기록한 겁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록한 것이죠. 이 성령의 역사가 어떻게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해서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정말 그 복음이 증거되는지를 이 누가가 기록한 겁니다. 저는 이 데오빌로여 이렇게 시작하는 이 글에 먼저 감동을 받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기록할 생각을 했을까? 그것도 지금처럼 이런 평화 시대가 아니고 예수 믿는 사람들 다 잡아 죽이는 그런 핍박의 시대에 어떻게 이걸 기록했을까? 정말 용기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록한 것입니다. 자, 오늘 이제 새벽기도 첫날이고 오늘 사도행전 이제 첫 시작인데 오늘 이 본문을 우리 한번 같이 좀 볼 텐데요. 자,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그리고 난 다음에 사 절에 보니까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자, 이 빨간색으로 쓰여진 이 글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 예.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여러분, 요한이 베푼 세례 어떤 세례였습니까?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의 세례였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의 세례는 어찌 보면 형식적인 겁니다. 형식이에요. 그 내용은 뭐냐? 바로 성령 세례입니다.
형식의 내용을 담잖아요. 그렇죠? 마치 물 그릇에 물을 담는 것과 같습니다. 물 그릇이 형식이라면 내용은 물이잖아요. 똑같습니다. 물 세례는 성령 세례를 받기 위한 형식입니다. 그 형식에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바로 회개입니다. 성령을 받기 위해서 먼저 회개해야 되는 것이죠. 그 세례를 이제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아니나 다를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의 명령대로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할 때 이제 성령이 임하게 되죠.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죠. 자, 그런데 제자들이 물어봐요. 예수님한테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제자들이 아직까지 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다윗이 다시 새롭게 일으킬 나라, 메시아가 정치적으로 로마로부터 주권을 찾을 그때, 그래서 이스라엘을 다시 세울 때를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아직까지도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몰랐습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을 우리가 여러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말하는 이스라엘은 바로 유대 나라, 주권을 다시 회복하는 이스라엘을 말하는 거죠. 자, 아무튼 그렇게 말할 때 예수님이 책망하듯이, 어찌 보면 책망하는 그런 뉘앙스가 여기 담겨 있죠. 때와 시기는 아버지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사명을 부여하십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 복음 전파하는 사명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겁니다. 때와 시기, 이스라엘이 다시 회복되는 시기와 때는 하나님만이 아시니까 너희가 알 필요가 없다. 다만 너에게 사명이 있다. 그 사명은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사마리아와 유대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거자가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 말씀을 마치시고 제자들이 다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려져 가십니다. 그때 구름이 가려져서 보이지 않게 되었다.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구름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늘로 들려 올라가신 거죠.
제자들의 눈에 이제 보이지 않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근데 그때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에서 하늘을 올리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오늘 본문의 핵심 구절은 바로 십일 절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가 보는 그대로 올려주신 이 예수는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성령이 임하면 그 그리스도의 복음을 너희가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전해야 된다. 이 말씀을 지금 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 여러분 믿으시죠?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왜 우리를 부르셨을까요? 바로 이 사명을 맡기기 위해서입니다. 제자들한테만 이 사명을 맡긴 것이 아니라 성령 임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 사명을 주님께서 주신 거예요. 그 성령은 곧 예수님입니다. 아멘입니까? 왜냐? 예수님께서 나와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주겠다 그랬거든요. 나와 다르다라고 할 때 그 다르다라는 말은 알로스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알로스라는 말은 두 개가 똑같은데 둘 중에 하나를 말할 때 알로스라는 말을 씁니다. 헤테로스라는 말이 있어요. 두 개가 서로 다를 때 네, 헤테로스라는 말을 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알로스라는 말을 썼어요. 다르다라는 표현을. 알로스, 파라클레토스, 다른 보혜사. 이 말은 나와 똑같은 보혜사를 주겠다는 겁니다. 나와 똑같기 때문에 성령은 곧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믿으세요? 정말 믿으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달라질 겁니다. 오늘 하루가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